과도한 집념이죠. 너무 과도해요. 보세요. 아니, 대중한테 관심을 받고 싶어해. 그렇죠? 아니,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죠. 아, 자기가 살인을 저질러 놓고 대중의 관심을 받고 싶어 해요. 뭔가 되게 이상하잖아요. 사이코 같고 되게 미친놈 같은데 그게 어린아이, 어린아이의 그런 심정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생각을 해보죠. 어린아이가 어때요? 사랑 많이 받고 그 귀여운 어린아이가 어, 막 누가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예뻐해줘. 그러면 막 예쁨을 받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 그 어린아이의 그런 사랑받음을 원하는 그런 걸 보면 모든 사람이 다 자기를 예뻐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여기 갔어. 사람이 다 예뻐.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왜 해줘. 그럼 이제 또 다른 장소 갔어. 그럼 또 사람들이 어리니까 또 이렇게 막, 막 얘가 재롱을 부려. 그러면 아유, 예뻐, 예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가면서 사랑을 계속 받으려고 한단 말이죠. 그게 너무 당연한 거고 그걸 원해서 얘가 막 재롱을 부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이제 사랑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면 그 공간에 있으면 그 사람들이 다 자기를 예뻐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당연하잖아요. 어린아이 그런 생각으로 봤을 때는. 거기 있는 사람이 다 자기를 예뻐해야 되잖아요. 어린아이의 그 심정 그렇잖아요. 그중에 만약에 어, 자기한테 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갖는데 어떤 사람이 관심을 안 가져. 막 그럼 굉장히 힘들어해요. 정상적인 아이들의 그런 심리가 그렇단 말이죠. 제가 이렇게 길거리 가요. 근데 되게 화목한 가족이 있었어요. 귀여운 어린아이가 이렇게 있었어요. 되게 자, 작은 아이가. 그러니까 막, 막 이렇게 가다가 되게 화기애애 얘가 막 재롱을 부리고 저는 그냥 딱 어, 그 어린아이 하면서 저는 그때 운동을 하고 있어갖고 그냥 무관심하게 그냥 지나갔어요. 그냥 아예 쳐다보질 않았죠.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약간 좀 뭐랄까, 어, 왜 날 안 예뻐해 주지? 어, 왜 나한테 따뜻한 시선을 안 보내지? 이런 거를 저한테 이렇게 눈빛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되게 예쁘게 생겼고 그 가족들의 그 대화가 뭐였냐면 그 아이가 뭐 귀엽다 뭐 이런 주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예쁘게 생기긴 했어요. 그 외국 아이같이 눈 동그랗고 막 머리 막 파마해갖고 남자아이인데 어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그때 밤이었고 자세히 보이진 않았지만 어 그냥 예쁘게 생긴 남자아이인데 가족들하고 이렇게 있, 있는데 내가 거기다 대놓고 가갖고 막 말 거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냥 예쁘게 생긴 애기나 하면서 그냥 지나간 거지. 근데 그 애가 이상해. 그 애한테 이상하다 하긴 좀 그런데 그러니까 애가 너무 예쁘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를 예뻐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자동적으로. 근데 옆에 어떤 누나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나한테 예쁘다고 말 안 해주네? 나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이거였어요. 이거 약간 이제 이상하게 이제 변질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애기는 저를 계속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자기 예뻐해달라고 호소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억이 강하게 남아있는 거죠. 애기가 진짜 예쁘긴 했어요. 애기니까 그래도 괜찮긴 한데 그 생각을 자기가 그 아름다운 외모를 갖고 있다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예뻐, 예뻐한다. 이건 당연하다. 그래서 그런 예쁨을 막 즐겨. 근데 세상 사람들이 <laughs> 다 자기를 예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누나가 지나가는데 어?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나한테 예쁘다고 말 안 해줬네? 거기서 날 계속 쳐다보면서 뭔가 이렇게 막 이상한 막 그런 걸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그게, 그게 좀 강하게 남아있고, 그냥 그래도 무시를 했죠. 나 운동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아이들도 이게 심해지면 이게 나중에 이제 커가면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없어지지만 그 과정에서 좀 약간 타격을 받겠죠. 어, 내가 이 부분에서 이제 어, 이런 점이 좀 이렇게 고쳐 나가야 되겠구나 하면서 그러면서 성장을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 거기에 너무 많이 빠져 있으면 이상해지는 거죠. 아기라고 할지라도. 작은 아이라고 할지라도 예쁘게 생긴 아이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완전히 함몰되면 뭔가 이상한 그런 게 느껴지는 거죠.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들도 그런 생각이 여러 어, 방면으로 나올 거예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저는 어른들한테 예쁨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저는 지금도 좀 약간 그런데 어른들이 아 예쁘다 하면 그냥 머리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그냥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또 과도하게 막 안거나 <laughs> 막 가까이 와서 막 뭐 계속 막 뭘 물어보고 이런 건 되게 싫어했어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싫어하는 그런 표출을 못하니까 가만히 있었죠.
근데 난 그런 게 나 너무 싫었어. 난, 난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중에서도 그런 걸 이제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다 그렇지는 않죠. 저는 안 그런 아이였고 지금도 막 너무 과도한 관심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약간. 근데 인제 애기들은 이제 거의 다 대부분 다 예쁘고 귀여우니까. 근데 거기서 좀 더 더 귀엽거나 아니면 되게 귀하게 자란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야, 자기가. 그게 너무 좋아 갖고 인제 이것을 하나의 뭐 인생의 목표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이것이 결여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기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계속 그런 사랑을 계속 갈구하죠. 근데 갑자기 사랑이 딱 떨어지면 거기서 큰 뭔가 어 멘탈이 깨지는 거죠. 이게 뭔가 크게 뭐 세상이 깨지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막 귀여워하고 예뻐해 주다가 안 그런 경우가 생기면 굉장히 무섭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거, 그런 사랑받는 것에 빠진다면 계속 사랑을 갈구하겠죠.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 생각한다면. 그럼 거기에 계속 빠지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감정이 되게 강렬하다면 그게 제 생각에는 나이가 먹어서도 그게 뭐 어떤 형태로 바뀌든 간에 뭔가 그런 이상하게 그 작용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약간 좀 저는 그런 걸 약간 느끼거든요. 이게 저 사람이 어렸을 땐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 좀 이상해 뭔가. 근데 그렇게 못생긴 사람도 아닌데 지금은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 뭔가 이상해. 근데 어렸을 때는 좀 예뻤을 것 같아. 그러면 뭔가 좀 이상하게 뭔가 이렇게 그 사람의 그 성격에 작용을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내향적으로 이렇게 빠져갖고 그걸 자꾸만 갈구하는 형태로 되고 정신연령이 거기 그러니까 그런 강한 원함 이런 것이 크게 이 사람한테 작용을 하면 거기서 머물러지는 것 같아요. 정신적인 그런 작용이 머물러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부작용이죠. 그런 게 약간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거와 유사하지 않나.
사랑을 못 받고 인정을 못 받으면 이제 인간으로서 어 그런 삶이 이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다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되게 많으니까. 거기서 오는 어릴 때 그 심리적 충격감에서 생겨난 그런 성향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어, 어른들이 이제 개입을 해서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타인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 의식을 이제 좀 더 그 아이의 그 일차원적인 의식을 좀 더 확장을 시켜주는 거죠. 이걸 제가 이 집념, 그 한 생각이 머물러 있고 과거에 한 생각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계속 시간은 흐르는데 이 사람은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의 흐름을 타지 않는 거죠. 그러면 과거에 머무르는 거잖아요, 그게. 그 어렸을 때 그 일차원적인 생각이 머물러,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과거에 있는 거잖아요. 이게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뭔가 성장하거나 변화가 없단 말이죠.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제가 어, 풀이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굉장히 재밌는데 한번 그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